삼각함수 문제 1번. 세타가 1사분면 각이다. 자, 일반 각에 대한 문제죠. 그러면 이제 세타를 어떻게 둬야 되냐면 1사분면 각이니까 360도 곱하기 n 그다음에 플러스 알파 이렇게 두는데 알파가 어떻게 돼? 알파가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를 2로 나누면 2분의 세타는 180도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알파. 그럼 2분의 알파가 어떻게 돼요? 0도보다는 크고 45도보다는 작다. 이렇게. 그러면 n에다가 0 넣으면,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n에다 0 넣으면 0도부터 45도 여기 각이야. n에다 1 넣으면 180도만큼 돌아서 0도부터 42도니까 여기 각이 되는 거고, n에다 2 넣으면 다시 또 여기 각이 되는 거지. 이렇게 왔다 갔다 1사분면과 제3사분면 각이 되겠네요. 1사분면과 3, 4분면 각. 이렇게. 2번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X축에 대해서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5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5세타에다가 세타만큼 더하면 여기가 x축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5세타 더하기 세타, 즉 6세타가 360도 곱하기 n 이렇게. 그러면 세타는 6으로 나누면 3, 60도, 6, 6이 36, 60도 곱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세타 값의 합을 구해라. 그러면 n이 0이면 0이고 n이 1이면 60도, 2면 120도, 180도, 그 다음에 4, 6이 240도, 300도 이렇게. 자, 요거 다 더하면 되겠네. 이렇게 더하면 300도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300도, 그 다음에 300도, 900도. 5번. 3번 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같은 원과 부채꼴이 있다. 원의 둘레의 길이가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의 2배일 때. 자, 원이 이렇게 있고 반지름이 얼마? 모르니까 R. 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같대. 부채꼴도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반지름 R. 원의 둘레의 길이가, 원의 둘레 얼마? 2R 파이. 부채꼴은 여기 RR, 여기는 L 이렇게 되는 거지. 부채꼴의 둘레는 2R 플러스 L.
근데 부채꼴의 둘레 길이 2배 원의, 그러면 얘는 R파이가 된다 이거지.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라. L은 R파이 마이너스 2R. 그러니까 L은 R세타잖아. R세타. R파이 마이너스 2R이니까 R로 다 나누면 세타 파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4번. 자, 그림과 같이 주어졌는데 원의 넓이를 구하려네. 얘는 여기 수선의 발 내려야 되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야? 3 루트 3. 그러면 여기는 3이 되겠네. 1대 2대 1대 2대 루트 3. 그지? 그럼 여기 몇 도야? 여기가 이제 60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각은 120도. 120도는 60도가 3분의 파이잖아. 그지? 120도는 3분의 2파이. 그러니까 L은 어떻게 돼요? L은 R세타니까 6 곱하기 3분의 2파이. 3. 그러니까 4파이가 되는 거야. L이 4파이니까 원의 둘레가 4파이야. 그럼 반지름이 얼마니? 반지름이 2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원의 넓이는 2, 4파이. 원의 넓이도 4파이가 되네. 5번. 자, 그림같이 주어졌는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심이 외심인 거 알지? 그러면 이 길이가 다 같은 거야. 그러면 5, 2, 5, 15의 제곱 200, 225, 225, 8, 8이 64 하면 289. 그럼 요 길이가 17이거든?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가 12분의 17. 여기도 2분의 17이죠? 이렇게. 그러면 세타는 어떻게 되냐면, 자, 세타는 선생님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세타야. 여기가 지금 8이고 2분의 17, 2분의 17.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수선의 발 이렇게 내리면 되지 뭐. 여기 수직, 여기 4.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얼마예요? 2분의 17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17분의 8이 되겠네. 사인 세타는 2분의 17의 제곱 하면 4분의 289 빼기 16.
얘는 4분의 289 마이너스 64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4분의 289니까 225 루트 하면 2분의 15, 여기는 2분의 15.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야? 2분의 17분의 2분의 15니까 17분의 15 이렇게. 그래서 17분의 15 빼기 코사인 세타는 17분의 8, 17분의 8 이렇게 17분의 7이 되겠네. 정답은 4번. 6번 원점 O에서 점 P가 이렇게 돼요. 동경 OP가 나타낸 각의 세타라고 한다. 코사인 세타가 12분의 13분의 12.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는데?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잖아요. 그러니까 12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루트 한 게 13의 제곱 169. 그러면 144 플러스 여기 루트 A제곱. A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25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렇게 A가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A는 마이너스 5네요. A는 마이너스 5. R은 13. R은 13이 되고 A는 마이너스 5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4번. 7번. 자, 세타가 4사분면 각이야. 다음 중 양수인 것의 개수는 4사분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코사인이 양수죠? 코사인만 양수. 얘가 양수야. 사인 얘는 음수지? 코사인은 양수. 양수에서 음수를 뺄 거니까 얘가 양수네. 탄젠트는 음수. 음수에서 양수 빼면 얘는 음수예요. 그래서 두 개가 양수가 되겠다. 두 개. 8번. 사인과 탄젠트 부호가 달라. 그러니까 얘는 몇 사분면이 되냐면 2사분면 가능한 거. 2사분면 또 3사분면. 그 다음에 코사인과 탄젠트 부호가 같아. 부호가 같으니까 1사분면, 2사분면. 그러니까 2사분면이 답이 되겠네요. 2사분면. 그러니까 사인은 양수가 되겠지. 그대로 사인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음수, 탄젠트 음수. 얘는 음수야. 요 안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이니까, 그치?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을 없애준다. 코사인은 음수인데, 자, 1에서 음수 빼면 양수지. 얘는 양수야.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대로.
탄젠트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그래서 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9번. 이젠 요런 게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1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밑에 식은 어떻게 되냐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위에는 1. 자, 위에는 이렇게 되잖아. 1이라는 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야. 그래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뺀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그지? 얘 밑에도 마찬가지. 밑에도 1이라는 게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아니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네. 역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는 또 어떻게 돼? 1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그래서 이게 하나씩 이렇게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렇게 없어지고 여기가 없어지고. 그래서 밑에 요식이 있는데 요거 마이너스 바깥으로 빼주면 통분이 돼요. 그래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이렇게 통분이 되거든. 사인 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위에는 어떻게 돼? 위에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남고 얘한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그래서 0이 돼버리네요. 0 이렇게. 자, 이와 같은 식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제곱한다 그랬지? 제곱하면 얘는 1 플러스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 자, 우변은 제곱하면 2분의 1이죠. 그래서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출발하는 거야. 통분해야 되겠다.
얘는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사인 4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4제곱 세타. 자, 얘는 어떻게 되는 애냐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 여기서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죠? 근데 사인 세타 코사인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잖아. 그러니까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1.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제곱하면 16분의 1. 2를 마이너스 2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8분의 1. 분자가 이렇게 바뀌고 밑에는 분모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분의 1이 제곱이니까 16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얘는 16분의 1 분의 8분의 7 약분해서 2니까 얘는 14 이렇게 주어지지. 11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래. 그럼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2분의 3a. 실수 a의 값과 얘를 구하라는 거네. 뭘 알 수 있어? 그치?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거 제곱하는 거잖아. 제곱하면 얘는 1 플러스 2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하면 4분의 1은 1, 1 플러스 2, 2 곱하기 2배의 2, 3a 이렇게 약분하니까 1 플러스 3a. 그러니까 3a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4분의 3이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우린 구하는 거는 사인 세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 얘를 구해야 되겠네. 자, 걔를 구해볼게. 얘는 이렇게 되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8분의 1 마이너스 3 곱하기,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자, 3a가 마이너스 4분의 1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3이네. 이게 마이너스 8분의 3, 거기다가 또 뭘 곱해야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3개니까 여전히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8이 16분의 9 이렇게. 그러면 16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니까 16분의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16 마이너스 16분의 10이라고 A는 마이너스 4분의 1 여기까지 구해주시면 됩니다.